성도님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이월 이십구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골로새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사 장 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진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백성이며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는 존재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왕 되시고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성품을 배우고 삶에서 드러내야 합니다. 십이 절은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의 옷을 입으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십삼 절과 십사 절에서는 불만이 있다면 서로 용납하고 용서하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서로 용납하고 용서하되 사랑으로서 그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사랑의 마음이 없다면 용납할 수도 없고 용서할 수도 없습니다. 십이 절에서 말하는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도 있을 수 없습니다. 구약의 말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지 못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의 잘못에 하나님께서 진노하시지만 결국에 그들이 그러한 잘못된 삶을 살아갔던 상황을 하나님께서 용납하시고 용서하십니다. 하나님은 백성들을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의 모습으로 다스리시고 사랑을 베푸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사랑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베푸신 사랑, 십자가의 그 사랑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삶에 어떤 은혜가 있는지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지켜야 할 모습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개인의 삶에서 그리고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용납하고 서로를 이해하고 용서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경험으로는 상대방의 삶과 언행을 이해하고 용납하고 용서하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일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 어려움을 조금이라도 해소하고 조금 수월하게 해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내 생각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덮었을 때 어렵게 생각하고 불가능하게 생각했던 일들을 행할 수 있습니다. 어떤 일을 하든지 어떤 계획을 세우는 일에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함으로 행할 수 있기를 축복드립니다. 그러한 삶을 위해서 노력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았을 때 개인의 삶과 공동체의 삶에 기쁨과 은혜가 넘칠 것입니다. 주님 안에서 평화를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가족관계에서, 친구관계에서 서로를 이해하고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 앞에 모두가 평등하고 동등함을 기억하고 서로를 사랑하고 베풀 때 주님의 은혜의 기쁨이 배가 될 것입니다. 주님 안에서 서로가 서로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이해하고 부족하고 연약한 것을 서로 채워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를 높이기보다는 나를 낮추고 상대방을 조금 높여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복종의 형태가 아닌 주님 앞에서 순종의 형태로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긍휼과 자비가 있는 겸손의 형태, 낮은 자의 모습으로 주님의 성품을 따라 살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따르는 삶을 살며 이해와 사랑으로 하나님의 성품을 세상에 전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하루의 시간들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서 아버지 되신 하나님의 그 사랑의 성품을, 긍휼의 성품을, 자비하심의 성품을, 오래 참음의 성품을, 그리고 그 외에 여러 가지 성품들을 우리가 배우며 이 세상에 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존중받기 원하는 것처럼 다른 이를 존중할 수 있게 하시고 다른 사람이 내 삶을, 내 어려운 상황을 이해해 주기를 바라는 것처럼 다른 이의 삶을 그리고 다른 이의 상황을 이해하고 용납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서로가 서로에게 용서를 베풀고 나의 것을 나누며 베푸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 가운데에도 우리가 주님의 자녀로서 한층 더 성장하는 시간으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 안에서 기쁨이 넘치시기를 축복드립니다.